당신들 내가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죽입니다! 난 졸려, 난 졸려! <laughs>
나재민 씨 일어나세요. 나재민 씨? 나재민 씨 뭐 나무 작업하시다 떨어지신 거예요? 이거 왜?
저 지금 살고 싶지 않아요.
<laughs> 갑자기 아 이거 정신 심리적으로 지금 많이 안 좋으신 것 같아요.
<laughs> 저 지금 심리적으로 너무 안 좋습니다.
타세요, 타세요. 아 병원으로 데리고 가겠습니다 이거.
저 근데 죄송하지만 마이크 세팅을 자꾸 받으라고 해서. <laughs>
마이크 세팅이요?
예, 어떻게 합니까?
뭐야, 일단 타보세요.
네.
아 방금 입주하셨어요?
네.
<laughs>
방금 입주했는데 지금까지 3,000원 털렸어요.
아, 중환자실로 가셔야겠다 이거.
3,500원.
그 B 누르시면은 안전벨트를 매일 수 있어요.
<laughs> 맸어요.
네네. 그러면은 병원으로 가서 그 좀 정신 상담을 좀 할게요.
네. 마이크도 안 돼요.
아, 나재민 씨 지금 마이크 충분히 되고 있어요.
제가 조금만 더 크게 내면, 목소리를 크게 내면 안 들린대요.
좀 안 들리긴 하네. 비켜요, 비켜요. 응급환자, 응급환자.
네, 이분 왜 그러시죠?
들어가십시오. 이쪽으로, 이쪽으로 수술 들어가야 됩니다.
왜 오시죠? 환자분 일로 오세요.
살기 싫어요.
병원에 처음 오셨나요? 예, 이쪽
네.
아 이게 이분 새로운 입주자신데 마이크가 <laughs> 안 되는데 마이크 크게 하면은
들어오세요. 네. 네.
<laughs>
뭐 안 들리고 이런다고. 그래서 세팅 좀 봐줘야 될 것 같아.
아, 뭐, 그거 <laughs> 세팅 저희가 봐주나요?
마이크 말 크게 하면 안 들린대요.
아 지금 잘 들리는데?
그 감도가 0인가요?
아니요.
감도를 0으로 맨 왼쪽으로. 아, 이렇게 막 길게 말해봐요. 뭐 이렇게 랩을 해봐요. 끊기네?
아, 큰 소리 들어가면은 마이크가 끊기네. 마이크 볼륨을 제일 크게 한번 해봐요.
소리 질러봐, 소리 질러봐.
그리고 소리 질러봐.
소리 질러!
끊기긴 하네.
재민씨, 핸드폰 들어봐요.
예.
종류 눌러서 이머전시랑 669 주세요.
네, 보냈습니다.
전화로 소리 질러봐요. 오케이, 오케이.
아, 소리가 끊기네.
근데 여기도 끊기긴 한데 전화는 좀 선명하게 들리죠?
여기서도 끊겨. 아, 마이크도 끊겨요, 거기?
아, 여러분,
재민 씨,
예.
세팅비 3,000달러입니다.
예?
얼마 가지고 계세요?
저 3,954원.
지금 돈 없으니까 나중에 일해서 벌어서 갚아요.
네, 알겠습니다.
예, 우리 번호 교환한 사이니까 그 나중에 안 갚으면은 경찰한테 신고하면 되거든요.
예. 저
어디 아픈 데는 없어요? 아픈 데 있나 봐봐야겠다.
정신이 아파요, 지금 정신이. 저는 지금 사기만
아,
아, 나를 왜 진단해?
지금 겁나
<laughs>
<laughs>
당해가지고.
아프면은 여기 오시면 돼요, 재민 환자님.
네.
좀 잘 들리네 이제 슬슬.
잘 들리는데?
이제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니 지금 잘 들려.
잘 들려요, 잘 들려요.
저는 사람을 믿을 수 없습니다.
아, 소리 지르면 안 들려 또.
소리 지르지 말고, 소리 지르지 말고.
소리를 데시벨을 올리면 안 돼요.
아! 와! 어, 놀래라! 아우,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laughs> 아, 깜짝이야.
소리 지르시면 무슨 일이세요?
아, 죄송해요. 저 마이크 안 찢어지나요? 아!
안 찢어지는데요?
와!
시끄러워요.
어?
찢어져요.
와!
잘 들려요.
오, 진짜요? 저 이제 안 끊겨요? 저 이렇게 말해도 돼요?
네.
와! 감사합니다!
조금 끊기긴 하는데.
예?
좀 조용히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이게 안 돼요, 저. 톤이 높으면 원래 끊기는 겁니까?
아, 제가 원래 마이크를 잘 안 듣고 다녀서.
그러네, 귀 막고 계시네.
근데 네.
왜?
범죄자거든요.
에?
범죄자.
왜 왔어요?
도와드리려 했죠.
아니, 범죄자가 왜 도와줘요?
도와주긴 해야죠, 저도. 아, 장난이에요.
아니, 잠깐만.
범죄 아니에요. 범죄. <laughs>
아니, 이 사람 이상해! 아니, 이 사람 이상하다! 아니, 이 사람 뭐야! 아니, 이 사람 운영자 아니야! 아니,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요.
풀 바꿔서 때리면 저 정지 먹어요.
응, 그러니까 지금 콜을 신고 해결되면 이러고 되어 있는데!
아니, 왜요? 왜? 아니.
<laughs> 이 사람 이상하다니까! 아니, 이 사람 이상하다고! 잠깐만! 왜 자꾸 부비세요! 우와! 아, 이상한 사람 맞다니까! 이런 거는 다 주인이 있는 차인가? 어? 이런 젠장. 저 사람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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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뺑소니다, 뺑소니! 오, 뭐야? 오, 뭐하세요, 뭐하세요? 수리비 개비싸. 아!
아이고! 내려.
왜 내려?
내려.
왜요?
내리세요.
왜요?
내리라고!
왜요? 뭔데요? 아니, 말을 하고 내리라고 그래!
아니 지금 사고를 내놓고서 안 내리고 배째 그 사고 치는 거는 정비콜 하면 돼요.
왜? 지금 뺑소니 지금 차에 연기가 나는데 지금.
아가씨 알겠어?
정비콜 당신들 돈 내놔! 당신들 돈 내놔! 내 차가 고장나는 한이 있더라도 당신들 내가 지금 끝까지 쫓아가서 죽입니다!
정비콜 하셔.
<laughs>
내 차가 고장이 나도 니네 차가 고장이 나나 보자고!
선생님, 선생님,
사장님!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아!
사과해!
내려보셔 내려보셔
사과해요
예.
내려보셔.
나한테! 출발해봐 어디! 출발해봐 어디!
아이고 아이고.
내 차가 고장이 나나 니네 차가 고장이 나나 해봐 어디!
안 고장났어요 사장님.
굴러가요, 굴러가요.
잘 굴러가는구만.
해봐 해봐!
아 이거 금방 고쳐져요 사장님. 이 정도 가지고 뭐.
안 고쳐진다!
아!
수리비 내놔!
진정 좀 하시고.
수리비 내놔요!
진정하이소. 일단 내리세요.
수리비 내놔요!
내려서 얘기해요. 내려서. 드릴게. 내려서 얘기해요.
한 명은 저리 가서.
내려서.
어, 알았어.
사장님 뭐 하시는 분이신데?
백수요. 이게 내 재산이야. 지금 당신들이 고장냈잖아.
아니지. 고장난 게 아니고 사고가 난 거지. 아니, 이거 고치는 거 얼마 안 하시거든요?
어?
이거 정비콜 하시면 돼.
아니 돈을 달라니까.
돈, 오케이, 오케이. 이거면은 다 고쳐져요. 네, 드렸어, 드렸어.
돈 많이 줬는데? 개꿀이잖아. 아, 이거 차 주인한테 좀 미안한데 다시 돌려주려고 <laughs> 했는데. 그래, GTA에서는 착할 필요 없댔어. 내려왔다, 쭈. 어! 아니, 사람을! 아저씨! 와, 운전을 곧다구로 해요, 왜?
왜요, 왜요, 왜요?
아저씨, 말로, 좋은 말 있잖아요.
입이 험해. 어.
좋은 말 해요, 저희. 아저씨!
아, 왜요, 왜요, 왜요?
저 한 번만 태워주세요.
안 돼. 절로 가.
왜? 아저씨! 아, 아저씨 한 번만, 한만.
왜, 왜? 안 돼.
아, 왜? <laughs> 아저씨 한 번만 태워줘요. 아, 차가 너무 예뻐서 그래요.
알았어, 알았어. 타, 타, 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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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저씨, 저 아저씨랑 살래요.
어.
저 아저씨 아들 할래요.
아줌마 빨리 내려.
아니, 아줌마라뇨. 저 학생이에요.
내려!
그래요. 어! 내가 내리니까 또 속상하죠?
나중에, 나중에, <laughs> 미친 여자 아니야, 이 사람.
저 여자 아니라니까요.
뭔데, 그러면?
저 나재민 남자 20살.
아, 남자야, 남자? 20살?
예.
아, 형이라고 불러?
형.
어, 그래, 재민아.
아버지.
야, 재민아.
아버지.
어, <laughs> 씨, 아버지. 아버지 아니고.
예.
자, 여기 내려서 내가 알려줄게.
아, 아니요.
아, 내려봐.
아니요. 재미없어요, 그거. 아, 아저씨 집 보여주세요.
뭘 재미가 없어. 재밌구만.
집 없어요, 집?
집 없어. 내려.
카푸어네.
내려. 뭐 카푸.
아, 뭐. <laughs> 아, 맞잖아요. <laughs> 집이 없는데 차가 이렇게 좋아?
너 조금만 기다려.
에이. 아, 왜요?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리고 있어.
뭐 하게요? 방금 이거 부쉈다.
새끼가 좋게 얘기하니까 이 새끼. 엄마! 똑바로 해, 똑바로. 어?
정신이 드십니까?
죽어가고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숨을 못 쉬고 계시네.
저 죽어요.
이거, 아, 예, 피를 많이 흘리셨는데요.
아유,
괜찮으세요?
누나.
예, 예.
누나 남친 있어?
아, 꼬맹이. 우리 어린 친구분이 여자친구 만들고 싶구나?
누나 남친 있어?
남자친구 없어요.
누나 데이트 갈까?
아,
여기 내리시고 안에 예쁜 간호사분 많아요.
누나가 제일 예뻐.
저기요?
<laughs> 네.
무슨 일이세요?
아니요. 아, 그냥 누나가 예뻐가지고.
이분이 조금 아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병원으로 후송했습니다.
정신병원 환자예요. 아니에요.
이쪽으로 오세요. 재민 환자분.
정신병원 이쪽으로 오세요.
아, 정신이 안 아파요, 이제.
치료해드릴게요. 아니요, 치료해드릴게요.
아니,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요. 야들아, 이것만 보고 갈 거야? 전편도 봐주시면 안 되나요?